현장에는 다양한 영적 문제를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신론자들이 많죠. 그리고 거의 다 우상숭배를 다 하고 있습니다. 또 의학으로 고칠 수 없는 불치병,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귀신 들린 자, 정신병에 시달리는 사람들, 우울증, 조울증, 조현병, 공황장애, 분열증 많습니다. 지금 이미 정신병 시대가 왔고요. 또 율법주의자들, 이 무속인들, 점술인들, 이제 잡신을 모신 자들이죠. 신받아가지고 또 성경의 본질을 왜곡하는 이단, 또 교회 다니다가 낙심한 자, 전혀 확신이 없는 자, 또 박애주의자, 산에다가 집을 지어놓고 본격적으로 신비운동하는 사람들, 이렇게 이 다양한 종교인들, 다양한 이념과 사상을 가진 사람들을 우리가 현장에서 만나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뭘 말해줘야 되냐 이거죠. 정확한 복음을 말해줘야 됩니다. 정확한 성경의 본질을 말해줘야 돼요. 그래야 사람 살려요. 여러분, 전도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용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이 입에서 저절로 나옵니다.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그 사람 영혼을 살려주라 이 말이에요. 성경의 본질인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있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이미 주신 거, 하나님의 것을 전달해 주면 돼요. 그게 전도예요. 그래서 복음은 뭡니까? 인간의 영혼을 구원하고 인간의 영혼을 치유하는 겁니다. 곧 이걸 가지고 복음 곧 전도라 그럽니다. 사단의 목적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인간을 멸망시키는 겁니다. 인간을 영원한 지옥, 영원한 고통 속으로 몰아가는 겁니다. 그게 사탄의 목적입니다. 지옥은 어딥니까? 마귀를 가두는 감옥소예요. 사단의 목적은 인간을 영원한 고통 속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이걸 사람들이 농담으로 여깁니다. 너무 영적 사실에 대한 무지 때문에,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지식을 단 한 번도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라는 지식이 각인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안 믿어요. 하나님의 목적은 뭡니까? 멸망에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는 겁니다. 구원이 뭐냐? 어마어마한 흑암 권세에서 빠져나오는 것이고 타고난 운명을 바꾸는 겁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받습니다. 수단은 믿음인데 그 믿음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다 이 말이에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그렇습니다. 왜 예수 믿으랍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믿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모든 죄와 저주를 갈보리 산에서 다 번에 끝냈습니다. 사주팔자 운명에서 우리를 단번에 끄집어냈다니까요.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을 여신 거예요. 원색 복음을 가지고요, 병든 사람들을 우리가 현장에서 치유해 줘야 됩니다. 원래 것을 회복시켜 주라 이 말입니다. 원래 인간이 받은 거 뭡니까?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회복시키는 것이 치유예요. 원래 인간에게 주신 영적 상태를 회복시키는 것이 치유라 이 말이에요. 정확한 복음을 말하면 이 사람이 자기의 영적 상태를 스스로 진단하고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답을 얻으면 끝나는 거예요. 복음은 뭡니까? 곧 치유예요. 우리 영혼을 치유하고 우리 육신을 치유하는 거예요. 사단의 노예가 된 우리를 거기에서 건져서 신분을 바꾸는 거라니까요. 이게 놀라운 치유 아닙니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정확한 복음을 증거하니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전도자는요, 복음을 가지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치유하는 영적 의사입니다. 이제 여러분, 하나님이 이 시대에 여러분에게 주신 천명, 소명, 사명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미 영적 질병 시대, 육신의 불치병 시대가 이미 왔고요. 사람들은 아예 답 자체가 없고요. 우리의 현장에 영육을 치유하는 시스템이 시급합니다. 여러분 현장이 사람 살리는 영적 치유 시스템을 가지고 참된 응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